네, 아주 어린 애기 배추 가지고 이렇게 겉절이를 만들어 봅니다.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하면 맛있어 보이죠? 네, 얼갈이 어린 배추예요. 이렇게 아주 어려요. 이런 거 살짝 겉절이 해서 먹으면 아주 연하고 맛있어요. 이거는 손질을 해서 씻어서 살짝만 절여서 버무려 볼게요. 끝에 이렇게 잘라주고 그냥 이렇게 버릴 것이 없어요. 어려서. 굵은 소금 솔솔 뿌려서 5분만 절여줄게요. 살짝만 절여줄 거예요. 숨만 죽이게. 네, 5분만 둘게요. 이거 배추는 살짝 절여서 씻어놨어요. 씻어서 건져놨어요. 양념을 해볼게요. 네, 쪽파 한 줌 정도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썰었고요. 요거 사과 3분의 1 정도 채 썰었어요. 여기 조금 생강 아주 조금 들어갔고요. 요거 양파도 4분의 1개 정도만 조금만, 새우젓 한 큰술 정도, 그리고 마늘 한 큰술, 크게 한 큰술만 넣을게요. 너무 많이 넣었나? 그리고 이거 홍고추 갈은 거예요. 냉동실에 넣어놨던 건데 한 큰술 반 정도 돼요. 고춧가루는 하나, 둘, 세 큰술, 네 큰술 정도 돼요. 이거는 매실액 한 세 큰술 정도 넣고, 이거는 멸치액젓도 세 큰술 정도 넣고, 예, 물엿도 한 큰술만 넣을게요. 금방 먹는 거는 물엿을 넣으면 더 윤기가 나고 맛있어요. 간을 살짝 봐서 싱거우면 소금 넣으면 돼요. 네, 소금 3분의 1 큰술만 조금 넣었어요. 음식은 간이 맞아야 맛있어요. 여기다가 통깨 하나, 둘 정도만 넣고 이제 버무려 볼게요.
이제 버무려요. 살살 버무려 줍니다. 살살 버무려 줍니다. 양념이 과하지도 않고 아주 맛있어 보여요. 네, 어린 아기 배추, 아주 어린 배추를 가지고 이렇게 겉절이를 하면 아주 입맛 돋궈줍니다. 맛있게 이렇게 버무려 봅니다. 살살 이렇게 해서 간을 볼게요. 아유, 연해서 아유, 맛있어요. 연해가지고 겉절이가 너무너무 맛있게 잘 됐어요. 아우, 밥해서 먹으면 밥 한 그릇 뚝딱 하겠는데요. 정말 맛있어요. 잘 됐어요. 간도 잘 맞고. 네, 애기 배추 겉절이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